전국 최초로 길고양이 급식소를 시작한 강동구가 찾아가는 동물학교를 운영하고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생명 존중 문화를 배우는 동물학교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.
그렇게 자연에 있는 동물들은 이 행동을 하지 않아요. 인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동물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성 장애 같은 게 있어요.
아이들은 동물원에 갇혀있는 코끼리를 보며 동물도 사람과 똑같이 감정이 있다는 걸 느낍니다.
사람이랑 동물이 되게 비슷해 보였어요. 그죠? 그렇다면 사람한테 필요한 거랑 동물한테 필요한 거 비슷.
동물은 소유물이 아니라 보호해야 할 생명이란 것도 배웁니다.
항상 버려진 동물을 보면 주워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주인이 너무 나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
동물도 같은 저 생명으로서 사람처럼 같이 보호해주고 사랑해줘야 될 것 같아요.
동물보호단체인 카라 회원들이 교육 강사로 나섰습니다.
동물들을 대하는 태도라던가 동물에 대한 관점을 다시 공부하고 고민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 목표입니다.
강동구가 찾아가는 동물학교를 시작한 건 지난해 시월. 초등학생 삼백 명을 대상으로 한 교육이 긍정적인 호응을 얻자 올해는 대상을 중학생과 일반인까지 확대한 건데요. 이천십삼 년 동물복지 관련 조례를 만들고 생명 존중에 앞장선 강동구. 오는 유월에는 동물생명존중 헌장을 제정하고 앞으로도 동물과 사람이 공존하는 도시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.
만약에 정말.